좀 개인적으로 요청이 많이 있었던 친구예요. 오늘은 노고고치를 써볼 겁니다. 성격은 장난꾸러기고요. 도구는 울퉁불퉁맨. 세부 조정은 체력 180, 공격 76, 방어 156, 특방 22, 스피드 76입니다. 자, 스피드 76을 주게 되면 뱀눈초리로 마비를 걸었을 때 한카리아스, 최속 한카리아스의 스피드를 7능 1차이로 뛰어넘습니다. 그 이하의 스피드 친구들은 모두 느려지죠. 그 느려지게 하면 어떤 의미가 있느냐? 박치기, 이게 중요합니다. 박치기를 쓰게 되면 원래는 풀죽음이 30% 확률로 되는데 하늘의 은총 특성 때문에 60% 확률로 풀을 줄게요. 거기다 뱀눈초리로 마비까지 걸었죠. 25%의 몸저림까지 있습니다. 상대는 몸저림과 풀죽음 지옥에 걸리는 거예요. 자, 부족한 딜은 노말테라로 채우고요. 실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카리아스? 제가 딱 저격한 친구긴 하네요. 자, 일단은 제가 한카리아스를 어떻게 저격을 했느냐. 일단 뱀눈초리를 깝니다. 이러면 상대가 스카프가 아닌 이상 스피드가 느려져요. 저보다. 박치기! 풀죽을 확률 60%. 아, 카피 데미지. 그렇지. 그리고 날개시기 한 번만 좀 쓰겠습니다. 이러면은 풀이 안 죽었을 때 제가 죽기 때문에 헬스로? 자, 그리고 고스트 포켓몬이 있다면 나올 텐데, 없나요 설마? 그렇지. 한카 빠집니다. 그리고 아, 고스트 포켓몬. 자, 원념의 칼. 하지만 노고고치를 뚫기에는 거기다 울메 데미지도 받고요. 뱀눈. 근데 진짜 노고고치 극혐이긴 하다. <laughs> 내가 쓰면서도 느낀다. 와, 얜 진짜 극혐이다. 아우, 아파. 체력 회복하지만 울메 데미지 받겠죠? 아, 근데 걱정인 게 이게 얘 깨갑일 텐데. 아, 이게 문제가 그거예요. 풀죽을 확률이 원래 30%여야 되는데 하늘의 은총이라 60%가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마비까지. 지옥이죠, 지옥. 너도 마비 걸려라. 이로써 상대 포켓몬 3마리를 전원 마비를 걸었습니다. 하품 귀여워요. 그리고 마릴리 등장. 자, 이제 마비 걸린 친구들을 마릴리가 잡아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마비 걸린 한카리아스. 한카 마무리. 이건 냉정하게 노고치 캐리 인정하십니까 다들? 근데 하품 잠들더라도 그냥 계속 박치기 쓸 걸 그랬나? 조금 아쉬운데.
용의 파동 일단 받아내겠습니다. 그리고 뱀눈 조리로 상대 마비 걸면 이제 스피드가 역전이 되죠. 그리고 박치기, 하늘의 은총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풀죽을 확률까지. 일단 미끄레고는 빠지고요. 그리고 노고고치를 상대하기 위해서 드래펄트가 등장합니다. 박치기 무효화 시키려는 거죠. 그리고 좀 뻔했기 때문에 날개시기로 응수하겠습니다. 깨뿔? 뭐 이것까지는 뭐 수용하겠습니다. 근데 너가 내 공격력을 막았으면 너도 주고받아야지. 뱀눈, 넌 마비 받아라. 그리고 대타 출동. 대타 출동 깨뿔. 그럼 최소한 벽은 아니겠네요. 벽 두 개는 아닐 거고. 공격기 하나랑 뭐 용춤 이런 건가? 최소한 이번 턴은 깨뿔은 아닙니다. 그쵸? 엉겨붙기. 오케이. 컨셉은 확실하구나. 자, 뭐 당연히 도깨비불이죠. 불테라로 무효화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아쿠아 브레이크로 인형 깨주시고요. 그렇지. 몸저림 한번 나올 때 됐잖아. 조금 늦게 나오긴 했다잉. 자, 드래펄트 잡아주고요. 마비가 걸렸는데도 되는 게 좀 짜증이 나긴 하죠. 제가 워낙 빠른 친구라서. 그리고 망나뇽입니다. 일단 테라스타는 다 나왔기 때문에 마릴린은 쓰러졌고요. 아, 저 망나뇽을 잡는 게 이제 문제네. 제가 어떻게 잡아야 될까? 그러니까 용춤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영림 박네요. 와, 노고고치 물레고 단단하긴 하다. 뱀눈, 너도 마비 걸려라. 그리고 상대가 먼저 깔짝했죠. 그럼 나도 깔짝해줄게, 상대야. 서로 한번 해보자. 자, 그리고 스톤 샤워. 스톤 샤워도 마찬가지로 풀죽을 확률 30%죠. 하지만 하늘의 은총으로 60%가 됩니다. 잠깐만. 아, 이건 변수인데? 그렇지! 아이, 좋다. 마비도 뚫어야 되고 60% 풀죽음도 뚫어야 되고. 와, 근데 상대 진짜 멘탈 나가겠다. 설마 자해? <laughs> 와, 이러면 상대 정신 나가지. 그리고 이제 박치기. 아, 이게 근데 도깨비불만 안 맞았으라.
어? 아, 스피드가 떨어져서. 아, 깨비 드릴조. 드래곤 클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확실히 노고고치는 운짤 메타인데 내가 유리한 운짤이라서 좋아요.